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쿠팡 광고 담당자 대면 미팅이 있습니다. 제 거도 미팅이 있어서 가는 김에 저희 수강생 대표님도 대면 미팅이 있어가지고 같은 날짜를 잡았어요. 가는 길에 차에서 최대한 뭐 토크 편하게 얘기하는 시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출발해 볼게요. 음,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해 볼게요.
이렇게 바로.
바로 출발할게요.
네.
어떻게 잘 지냈어요?
잘 지냈죠? <laughs>
너무 바쁘게 지냈죠?
이사 축하드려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우리 어디 가죠?
오늘 드디어 쿠팡 담당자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그쵸, 대면 미팅.
네.
그리고 우리 광고 담당자분이 계속 대면을 하고 싶어서 계속 얘기를 했는데 대표님이 바빠서 못했죠.
드디어. 네, 오늘 겨우겨우 반차를 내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저도 어차피 이제 오늘 가는 일이 있어서 가는 길에 같이 스케줄 최대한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넘어갔다가 대표님이 이제 미팅 하시고 저도 따로 미팅 할 거니까 이렇게 할 건데, 가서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그 담당자분께서 어쨌든 지금 일 페이지 <laughs> 상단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알려주신다고 했으니까 제가 그 비법을 쏙쏙 <laughs> 잘 듣고 와가지고 적용을 해봐야죠.
어, 이번 간 김에 최대한 많은 정보 알아오시고, 대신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 왜냐면 이 특별하게 우리가 지금 다 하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음.
하지만 그래도 이게 또 기회일 수 있잖아요.
네. 그 내부에서만 볼 수 있는 걸 자료를 보여주신다고 했으니까
얘기해도 되나?
<laughs> 이게 뭔지는 말 안 하니까요.
그렇죠.
<laughs>
절대 얘기하면 안 돼요, 그거. 그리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일억 셀러인데
네. <laughs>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만의 노하우요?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우리 지금 차 운전하면서 가면서 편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네. 네, 우선 소싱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재고 관리, 품절 걸리지 않게 열심히 하고 있고, 아이템 인허, 아이템 인허 여전히 괴롭히는데 그때그때 캐치해서 바로바로 해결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할 일이 너무 많죠.
네, 광고도 열심히 들어가서 보려고 하고 있고요.
보려고 하고 있죠.
아직 그 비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오늘 꼭 그 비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낮에 반차 쓰고 나오니까 좋죠.
네. 아, 너무 정신없이 일하다 나오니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쨌든 저기 롯데타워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어, 그러네요. 진짜 롯데타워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게 무슨 얘기 막 자, 하려고 그러면 자꾸 터널 나와가지고 제대로 인터뷰를 못했어요.
네.
가서 최대한 이제 우리 많은 질문 하겠지만 그래도 또 일억 셀러의 또 질문 좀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네. <laughs>
월 일억 하는 셀러는 어떤 질문 할까요? 기대해야 되는데
음, <laughs> 급 나와가지고 아직 난 생각을 해보진 않았는데 <laughs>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매출 증대 비법을 알아야죠. 어떻게 하면 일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는지 또 확인하고.
아, 안 되겠다. 일억 셀러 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어차피 다 자료 그리고 데이터 뽑아 올 거라 열심히 보시고 그 데이터에서 내가 진짜 써먹을 수 있는 거 최대한 골라내는 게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말했죠.
음. 음.
지금 아직 봄 아니라고.
네.
저희 수강생 대표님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 지금 삼월 왔으니까 뭐 봄이라고 막 너무 급하게 막 마음먹었는데 봄 아니죠.
음. 네.
그리고 지금 밖에 눈 와요? 그리고 어저께는 눈 많이 왔죠.
온통 하얀 세상이 되었더라고요.
대표님도 이제 어떻게 해요? 저한테 그랬잖아요. 계속 봄이라고 벌써.
근데 이제 봄 것도 나가니까 봄도 열심히 준비해야죠.
그쵸. 근데 확실한 거는 봄 아니에요 아직.
네, 둘 다 팔아야죠. <laughs>
분명한 거는 사월 달에 또 눈 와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맞물리는 시기가 되게 좋아요. 지금 잘 하신 거 겨울 거 봄 거 같이 나가니까.
네.
그 봄이 생각보다 길어요.
그런가요?
네. 근데 지금 삼월이잖아요. 근데 오월까지는 충분히 나가죠. 그 정도 시간이면 우리 매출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아마 오늘 쿠팡 광고 담당자도 그런 기대를 하지 않을까.
맞아요. 그때 봄이 사월부터, 사월부터 시작이다. 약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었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 아이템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신다고 했으니까 그 순위나 아니면은 어떻게 노출해야 되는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힘들게 뺏어가는 시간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게다가 제가 오늘 또 에스코트 하러 왔잖아요.
<laughs> 에스코트 하러 오신 거 맞나요? <laughs>
제 일도 볼 겸 겸사겸사.
네. <laughs>
결론적으로는 월 일억 하는 셀러도 뭐 별거 없네요, 질문이.
아직 너무 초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월 삼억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매출 증대 비법을 배워야죠. <laughs>
근데 저한테는 질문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 질문은 그 질문이고 이제 또 광고 효율화를 해야 또 순이익도 많아지고 하니까 내실을 다져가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워낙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일단 가서 우리 최대한 좀 많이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뭐 그래도 어떤 얘기 정도는 있었나 그 정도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네. 얘기해도 되나요? <laughs>
어느 정도 있었나 이 정도만.
얼만큼 내용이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여기 처음 와가지고 모르시죠? <laughs> 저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앞으로 쭉 가서. 대표님 어떻게 미팅 잘 하셨어요?
네, 했죠. <laughs>
고생하셨네요. 저도 미팅을 했지만 특별한 성과는 뭐 특별한 내용은 그냥 한 번 더 그냥 내 제품에 대해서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계기가 아니었나 정도였는데, 대표님은 어땠어요?
저는 우선 순위에 대한 거를 좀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키워드 점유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셨고, 쿠팡에서 카테고리의 매출 규모 정도에 대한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고요.
네.
그냥 그 정도가 약간 유의미한, <laughs> 유의미한 미팅 성과라고 <laughs> 하면 성과인 거고, 나머지는 조금 실망이었다. <laughs> 이 시간을 귀중한 시간을 내서 왔지만 훈프로님한테 들었던 <laughs> 이야기였다.
맥락적인 거는 그전부터 알고 있었고, 그리고 다 저한테 들었던 내용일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도 어찌됐든 이렇게 한번 직접 그런 내용들을 한번 눈으로 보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해당되어 있는 판매하고 있는 제품의 카테고리가 어딘데 어느 정도의 순위에 있다.
음, 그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알 수는 없는 데이터니까.
네.
근데 그 정도였다. <laughs>
생각보다는 좀 실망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뭐 상위 업체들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그 상위 업체에 대해서 전략을 수립하거나 그럴 거는 다 안 됐기 때문에 어쨌든 본인이 열심히 해야 한다.
그게 팩트예요.
<laughs> 알아서 잘해야 한다.
정말 그게 찐 팩트입니다. 그래도 오늘 대표님 잘 미팅 하셨고, 뭐 저도 미팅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왔지만 겸사겸사 뭐 대표님 이번에 좀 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아, 아까 그런 건 있었어요. 현재 시기가 항상 매출이 향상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때 준비를 열심히 잘해야겠다. <laughs>
저희 구기 얼리버드 진행하면서 이제 모집을 시작했는데, 또 대표님이 왔을 때가 황금 시즌이었죠.
네. 네.
이번에는 봄 황금 시즌이에요.
황금 시즌이 맞네요.
두 번 있어요. 딱 일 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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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황금 시즌이라고 하시는 거구나.
아까 데이터에서 보신 그대로예요. 네, 맞아요. 이제 아시겠죠?
아, 네네네.
그만큼 황금 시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무조건 하고요. 대표님 그 경험 해보, 해보셨잖아요.
네, 그리고 포장하다 보니까 또 어마어마하게 많은, <laughs> 많은 대표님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팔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담당자 만났을 때 언제 매출이 가장 높았던 거예요?
네. 매출 상승 시기, 상승 시기가, 네, 네.
딱 제가 얘기했던 황금 시즌 아닌가요?
매출 상승 시기가 딱 그 황금 시즌이었어요.
네, 맞아요. 사실 그때가 제일 좋아요. 근데 다들 뭐 하죠? 여름, 겨울만. 정말 제가 너무 답답한 거야. 여름, 겨울. 절대 그거 거의 목숨 걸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아직도 그런 분들 많아요. 근데 데이터를 보니까 더 확실하죠.
그러네요.
음.
왜 황금 시즌이라고 하셨는지 알겠어요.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 또 이제 모셔다 드릴 테니까 가서 푹 쉬시고, 쉬는 것보다 막 지금 빨리 제품이라도 하나 더 등록해야겠죠.
네. 이 시간에 했었어야 했는데.
<laughs> 오늘 그래도 이렇게 또 영상에 나오진 않았지만 얼굴이 네, 같이 미팅도 하고 그러고 왔으니까 대표님 또 해야 될 거 좀 더 빨리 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네. 네. 네, 네. 네네. 약간 시기적으로 좀 서둘러야겠다 하는 생각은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러면 가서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세요. <laughs>